학문을 널리 배우고 그것을 예로서 요약할 수 있어야 그것이 어긋나지 않게 된다. 학문을 널리 배워서 그것을 예로서 요약할 수 있어야 그것이 어긋나지 않게 된다를 한자로 만나고 있습니다. 박학어문 약지이례 역가이불반의부. 박학어문,
넓을박 배울학 어조사어 글월문.
글을 열심히 넓게 배우고 약지이례,
맺을약 갈지 써이 예도례.
예절로서 세상의 이치에 맞게 요약할 수 있어야 역가이불반의부,
또역 옳을가 써이 아니불 어긋날반 어조사의 지아비부.
그 지식이 어긋나지 않게 된다. 무엇보다도 많이 알고 있는 것, 많이 배운 것을 요약할 수 있는 기능이 중요하다, 그런 말입니다. 줄거리를 말할 수 있어야 그게 중요한 거죠. 책을 한 권 읽었는데 한 권의 책을 예를 들면 10시간 분량이면 그 10시간 분량을 남한테 한 10분 정도로 요약해서 전달할 수 있어야 그게 그 자기 지식을 세우는데 조금 더 어긋남이 없다, 그런 내용입니다. 이게 요약 기능이 엄청 중요한 거죠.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아는 것을 남한테 요약해서 전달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정말 중요한 거죠. 박학어문 약지이례 역가이불반의부. 한자 다시 한번 나오겠습니다. 박학어문,
넓을박 배울학 어조사어 글월문.
글을, 책을 널리 배우되 약지이례,
맺을약 갈지 써이 예도례.
이치에 어긋나지 않게 요약할 수 있어야만 역가이불반의부,
또역 옳을가 써이 아니불 어긋날반 어조사의 지아비부.
세상의 지식과 세상 이치에 어긋나지 않게 된다. 지금까지 사색명상 714번째 시간이었습니다.